매주 이 시간은 그레이스 미션 대학원에서 보내드리는 칼럼 시간으로 함께하십니다.
미주 복음방송 청취자 여러분, 저는 GMU 기독교 상담학과 권오균 교수입니다. 인생이라는 사회 정글에서 하나님 형상인 진정한 나를 잃으면 살아가는 맛이 없습니다. 진정한 자아를 잃은 자는 영적으로 거세된 자와 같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사는 참 자아를 찾은 자는 인생에 일어나는 어떤 비극도 이길 수 있습니다. 사과나무는 사과 열매를 맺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형상인 사람은 하나님을 드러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존 칼빈은 사람의 요소 요소에 그 몸까지도 하나님의 형상인 영광의 어떤 광선을 비추지 않는 곳은 없다. 하나님의 완전한 본성이 각 사람 안에 보인다. 그들의 유일한 차이점은 각자가 그 자신의 독특한 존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이룰 때 우리의 구원도 완전해집니다. 그래서 존 스토트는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영원 전에 우리에게 정하신 목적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다고 로마서 8장에서 말했습니다. 과거에 정하신 이 일을 지금 현재 주의 영이 이루어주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른다고 하였습니다. 미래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게 됩니다. 요한일서 3장 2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많은 현대인들이 자신의 본질인 하나님의 형상을 잃고 삽니다. 가면을 쓰고 삽니다. 메이 사토는 이제야 나는 나 자신이 됩니다 라는 시에서 말합니다. 이제야 비로소 나는 나 자신이 됩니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긴 세월, 여러 해와 여러 곳을 지나왔습니다. 나는 힘을 잃었고 몸은 덜덜 떨렸으며 다른 사람의 얼굴을 쓰고 살아왔습니다. 이러므로 키에르케고르는 삶의 목적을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진실로 존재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기가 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기 전에 천하보다 귀한, 천하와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자기 영혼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가끔 자기 아이디가 있는 지갑을 잃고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런 아이디를 훔쳐서 해를 주기도 합니다. 몸을 입은 영인 우리가 자기 정체성, 곧 아이덴티티를 잃으면 악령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렇다다가 인류의 타락이 왔습니다. 사울왕이 진정한 자아를 잃었을 때 악령의 시달림을 받았습니다. 가룟 유다가 하나님의 형상인 진정한 자신을 잃었을 때 마귀의 하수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지언정 진정한 자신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의 형상인 우리도 그리스도가 사는 참자로만 드러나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사는 참자를 잃지 않는 자는 기쁨을 누립니다. 본회퍼는 하나님 형상인 인간이 그 형상을 잃고 부지중에 점점 사탄의 형상으로 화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신의 피조물을 아주 버리지 않으셨다. 다시 자신의 형상을 그들에게서 창조하시려는 것이다. 몸, 영, 혼이 지상에서 이미 하나님의 형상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만족은 오직 완전한 자신과 같은 모습에 있기 때문이다. 그는 계속해서 말하기를 우리가 산 원형인 그리스도로 형성되어 그의 산 형상이 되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만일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얻으려면 형상의 변화, 개혁, 변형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러한 치유 변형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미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하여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어 장사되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꼭 같이 우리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입니다. 로마서 6장의 말씀입니다. 이 생명은 본질적으로 말씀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속한 완전한 생명입니다. 우리의 참자아는 이 영원하고 완전한 생명 안에 살아갑니다. 옛 자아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참 자아는 그의 임재를 상징하는 기쁨의 깃발이 펄럭이고 있습니다. 오늘날 성령을 따라 살지 않는 육에 속한 크리스찬 중에 많은 이들이 죽은 옛 자아를 무덤에서 다시 꺼내 죽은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조용한 미국 동네에 한 가정에서 어린 강아지를 키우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 옆집 아주머니가 보니까 하루는 자기 집 진돗개가 옆집 퍼피를 물고 왔습니다. 그 퍼피는 흙투성이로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진돗개 주인은 자기 집개가 옆집 강아지를 물어 죽였다고 생각했습니다. 놀라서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그녀는 부랴부랴 죽은 강아지를 자기 집 목욕탕에 안고 와서 씻고 샴푸를 했습니다. 털을 말리고 깨끗이 손질하여 옆집에 있는 그 강아지 집에 살아있는 듯이 앉혀 놓았습니다. 잠시 후 강아지 집 주인이 나와서 강아지가 살던 개집을 보는데 기절할 뻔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강아지는 며칠 전에 죽어서 자기 집들 정원 땅속에 묻었던 것입니다. 근데 죽은 강아지가 마치 살아온 듯이 그 개집에 앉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옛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할 때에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 동사는 우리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완전히 죽었다는 것입니다. 죄의 몸이 멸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헤아려 알지 못하니 죽은 강아지같이 죽은 자가 산자같이 걸어다니며 죄를 짓습니다. 교회에서조차도 죽은 자가 산자같이 찬양하고 봉사하고 설교도 합니다. 성도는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을 때에는 아직도 연약합니다. 그러므로 승리하기 위해서는 믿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의지하여야만 합니다. 로마서 8장 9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주를 의지하면 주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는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참자의 특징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생명인 인간은 그리스도와 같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는 하나님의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본받을 때 살아있고 온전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가 행한 것 같이 우리도 행하고 그가 사신 것 같이 살 수 있습니다. 그의 온전하신 같이 온전해야 되기 때문에 에베소서 5장 1절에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그가 사랑한 같이 사랑하고 그가 용서한 것 같이 용서하고 그가 거룩하신 같이 거룩해야 합니다. 진정한 자아를 보면 하나님이 보입니다. 우리의 진짜 나는 그리스도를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생명이고 우리는 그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 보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복음 전도도 그리스도를 닮을 때 가능합니다. 존 폴턴은 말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선포는 자신이 말한 바를 그대로 구현해내는 사람들의 선포다. 그들은 곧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다. 그들이 말하는 것과 같은 모습이 되어야 한다. 소통하는 것은 사람이지 말이나 개념이 아니다. 진정성은 사람의 내면 깊숙한 곳으로부터 전달된다. 기본적으로 소통은 진실한 인격으로 가능하다.
진정한 자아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자기 몸을 그에게 거룩한 제사로 드립니다. 몸과 마음과 목숨을 다해서 정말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베아트리체 클린랜드도 다음 같은 시로 이 진리를 조명해 줍니다. 당신이 말한 그 말에 의해서만이 아니라, 당신이 고백한 그 행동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방법으로 그리스도는 표현됩니다. 아름다운 미소를 띨 때인가요? 당신의 이마가 거룩하게 빛날 때인가요? 아닙니다. 당신이 활짝 웃었을 때 나는 그분의 임재를 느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가르친 진리가 아니었습니다. 당신에게는 명확했지만 저에게는 희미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나에게 왔을 때 당신은 그분의 향기를 전해 주었습니다. 당신의 눈 속에서 그분은 나에게 손짓합니다. 당신의 가슴에서부터 그분의 사랑이 솟구칩니다. 나는 당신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보고 있습니다. 저희 GMU에서는 이번 토요일 오전 9시 30분에 진정한 나를 찾자는 주제로 공개 강좌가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술, 마약, 분노, 종교 중독의 치유와 욱하는 성질 치유 이런 것 포함해서 진정한 나를 알고 치유해가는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는 신학 학사, 신학 석사, 선교학 박사의 학위를 주는 신학대학교로서 미 연방교육국이 인정하는 ABHE, TRACS, ATS의 정회원 학교입니다. 학교에 관한 자세한 문의는 전화 714-525-0088 또는 웹사이트 gm.edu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